네, 안녕하세요. 팝핀준호입니다. 오늘 제 싱글 On the Floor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이에요. 이제 곧 슛이 들어갈 텐데 댄서들도 다들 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여기 감독님이랑 또 많은 스태프분들께서 너무 잘해주셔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오늘 잘 나올 것 같아서 굉장히 설레이고 기분이 좋습니다. 준비 이제 들어간다고 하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저희 오늘 팝핀준호님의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게 됐는데 정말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저희 팝핀준호님 앞으로도 앨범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존경하는 팝핀 댄서 팝핀 준호 형의 첫 싱글 On the Floor 저희가 비보이로 참여를 했는데요. 준호 형이 앞으로도 더 멋있는 모습, 멋진 모습 대중들에게 많이 보여주고 저희도 항상 존경하는 마음으로 같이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지금 팝핀준호 선생님한테 팝핀을 배우고 있는 64살 홍인국이라고 합니다. 오늘 팝핀준호님의 첫 싱글 앨범 제가 또 감히 초대를 <laughs> 받아가지고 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앨범이 잘 될 수 있도록 성공을 기원합니다. 끝까지 촬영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채널 JM을 운영하고 있는 유재민이고요.
와이프 유세리입니다.
우리 팝핀 준호님 첫 앨범 발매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앨범 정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뒤로 가세요.
안녕하십니까, 드럼좌 빅터한입니다. 이번에 저희 팝핀준호 선생님, 형님, 교수님 뮤비 촬영장에 같이 이렇게 초대받아서 오게 됐는데요. 너무 축하드리고 싶어요. 형도 이제 저를 따라서 좀 가수의 길을 걷겠다고 하는데 너무너무 응원드리고 제가 선배로서 이렇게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laughs> 아무튼 준호 형 화이팅! 너무 좋습니다. 뮤비 너무 멋있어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혁미이자 팝핀준호의 와이프 권혁미입니다. 팝핀준호의 첫 앨범을 축하드립니다.
<laughs> 정말 열심히 준비하는 과정을 옆에서 봤고요. 그리고 주변 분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laughs> 잠깐 출연을 했는데요. 오늘 촬영 분위기 너무 좋고 정말 열정적이고 그리고 기대했던 것보다 더 멋진 뮤직비디오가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팝핀준호의 새 앨범 On the Floor 많이 사랑해 주세요. 화이팅! <laughs>
네, 오늘 제 첫 번째 싱글 On the Floor 뮤직비디오에 참여해주신 모든 댄서분들, 그리고 게스트분들, 그리고 수많은 촬영 감독님들, 그리고 또 조명 감독님들, 스태프분들 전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받은 은혜를 진짜 무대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또 더욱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팝핀준호라는 이름으로 거의 한 30여 년간 춤을 춰왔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싱글을 내게 돼서 이렇게 가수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도움 하나하나, 그리고 여러분들의 큰 도움 하나하나가 정말 저에게 너무나 큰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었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이 꼭 감옥에서 나와서 그지? <laughs> 메이크업 아티스트인 또 우리 시연이, 그리고 제 와이프이자 보컬인 혁미까지, 그리고 위티스트의 대표이신 우리 윤창호 대표님까지 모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굉장히 앞으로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웃으면서 더욱 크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날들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인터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팝핀준호의 On the Floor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